분명히 강으로 호칭되는 곳. 그러나 물줄기가 보이지 않습니다. 최근 몇 년간 극심한 가뭄이 이어지며 삶의 터전이었던 강이 메말라 버린 겁니다.
사람들이 좀 보이네요. 아이고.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강에 기대어 살아갑니다.
아니, 흙이 젖어서 무거울 텐데. 아, 꽉꽉 채워서 가네.
한눈에 보기에도 고된 작업. 사람들은 드러난 강바닥의 흙을 퍼나르는 일을 합니다. 이때 포대기에 아이를 업고 일하는 한 사람이 눈에 들어왔는데요. 아이를 업은 것만으로도 쉽지 않을 텐데 양동이 가득 젖은 흙을 담아 쉴 새 없이 나릅니다. 틈틈이 아이도 챙겨야 합니다.
Afuna kugona fana andibwereka wava wava hani sambangi zimene zava.
아이를 데리고 일하기엔 위험한 환경. 돌봐줄 사람이 없어 일터에 데려올 수밖에 없는데요. 떼어놓고 혼자 일하면 편하겠지만 그럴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Ifeyo poti ndili ndi mwanayo singakwanitse kugwira poti mwanayo kumusiya amavuta kwambiri, mwina amatha kumulondoso m'madzi muno.
아유, 애까지 없고. 어이구, 저걸 어떻게 이구지구 가네 진짜. 아이고, 착해라. 안녕하세요. 아휴, 뭘 물어보는 것도 사치인 것 같네. 이거 하면 돈이 좀 생겨요?
Pa tsiku timapeza 1000, nthawi zina imapeza 2000.
820원 못 살겠다. 하면서 뭐가 제일 힘들어요?
Ndiye ndimafuna kuti mwina ntchito imeneyi nthawi inake mwina ndidzayipumulire, ndidzapezeko zina zake mwina thandizo labwino kuti ntchito imene sadzayigwirenso.
응. 해. 아이고, 착해.
고된 삶에도 티시에코가 이렇게 억척스러운 엄마가 된 이유가 또 있습니다.
Towela.